스승님, 상선약수에 대한 질문입니다. 예로부터 사람에게 물을 비교하며 인성의 갖춤을 권고하는 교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상선약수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가장 선한 것은 물처럼 사는 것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상선약수라는 말은 마음 공부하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덕목인 것 같습니다. 스승님, 어떻게 해야 상선약수의 경지에 오를 수 있는지요? 스승님의 가르침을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상선약수의 뜻을 여러분은 아시죠? 왜 대답이 없습니까? 상선약수라는 말은 노자가 한 말입니다. 여러분 장자, 노자 들어봤죠? 공자도 들어봤죠? 근데 상선약수라는 말은 노자가 한 말입니다. 근데 이제 상선약수가 무슨 뜻이냐면 가장 선한 것은 물과 같이 사는 것이다. 이 뜻이에요. 가장 선한 것은 물처럼 사는 것이다. 여기 물을 여러분 보이죠? 잘 보세요. 내가 이렇게 기울면 물이 기울어지면서 나한테 뭐라고 안 하죠? 그죠? 따라가죠? 또 이렇게 하면 따라오고. 그죠? 물은 늘 높은 데서 아래로 겸손하게 흐르고 또 막으면 막은 대로 또 돌아가고 돌이 부딪히어도 뭐라고 안 해요? 돌아가. 응? 그래서 물의 흐름은 그때그때 환경에 맞게 물의 흐름은 따라간다. 적응한다. 또 물은 늘 수평을 유지하고자 한다. 그래서 여러분 수평 볼 때 물로 수평을 보는 겁니다. 응? 그래서 물은 늘 수평을 요구하고 있고 낮은 곳으로 겸손하게 흐르고 있고 모남이 없이 받아들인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물처럼 사는 것이 가장 선한 것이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물처럼 유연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반드시 마음 공부하고 지혜가 열려야 됩니다. 마음 공부하고 지혜가 열리면 유연하게 물처럼 살 수 있고, 마음 공부가 되지 않으면 절대 물처럼 살 수 없습니다. 늘 돌멩이처럼 삽니다. 돌멩이 아시죠? 부딪히고 깨지고 뭐가 나고. 응? 그러면 돌멩이 중에서도 사각형 돌멩이가 있고 삼각형 돌멩이가 있고 뾰족한 돌멩이가 있죠. 그러면 뾰족한 돌멩이가 어디에 꽂히면 어떻게 돼요? 못 벗어나잖아. 그리고 삼각도 이렇게 돌리려고 하면 부딪히잖아. 사각도 부딪히고. 근데 둥근 돌멩이는 어때요? 둥글둥글하게 굴러가지요. 최소한 돌멩이가 되더라도 둥근 돌멩이가 돼야 돼. 그래야 사는 게 편하다. 근데 이 둥근 돌보단도 물과 같은 사람이 되면 늘 평화를 유지할 수 있고 유연해질 수 있고 호흡할 수 있고 항상 부딪힘이 없이 상생으로 노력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처럼 살기가 가장 어렵고 물처럼 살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의 감정이 있기 때문에 물처럼 살기가 가장 어렵고 또 물처럼 사는 게 가장 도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는 물처럼 살으라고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물처럼 살기 위해서 공부도 한다. 수류지도가 진도예요. 그 말은 물이 흐르는 도가 참도라는 뜻입니다. 수류지도가 진도, 참도다. 여수지심이 진리이며 또 참도고, 여수지심이란 말은 물과 같은 마음이 대인의 마음이고 참도이며 참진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공부하고 깨우치고 노력하는 것이, 노력하는 것이 바로 물과 같이 겸손하고 유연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음.
우리가 늘 이렇게 법문도 듣고 도원 공부도 하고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이 깨우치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물처럼 유연해지는 그런 지혜를 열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란 뜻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참되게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선약수가 가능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마음이 반드시 상선약수가 되리라 믿습니다.